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양봉 김선생티비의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어, 말씀드린 대로 지수 대비 강한 섹터 발굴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방송 전에 구독자 삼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어, 그 종목 리뷰 영상 주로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어, 항해하시는데 길잡이가 되어드리고자 교육 영상도 찍고 있죠. 일단 오늘은 어, 요, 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은 요거는 제가 어, 이렇게 지수 대비 강한 섹터, 강한 종목이라고 해서 어, PDF 파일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키움증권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주도 섹터 내에서 주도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놓고요. 이렇게 그림을 캡처해서 제가 요거 요거 누르세요 라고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 만들어 놨는데 요거를 이제 음, 유튜브에 올릴 수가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유튜브에 제 영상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제 쭉 나오잖아요. 거기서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블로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블로그에서 어, 업로드 해놓은 PDF 파일 받으셔가지고 출력하시고 제 영상 다시 돌려보시면서 어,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음, 그 뭐 좀 다들 힘들잖아요. 뭐 정말 주도주도 좀 많이 약간 꼬라 박으려고 하고 있고 뭐 이런 추세예요. 올라가는 종목 찾기가 힘든 정도입니다. 어, 여기 지금 옆에 지금 보이는데 이렇게 보시면 전일 대비 떨어진 거 등락률에서 거의 다 떨어졌어요. 음료, 음식료, 담배 빼고 다 떨어졌죠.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코스피 같으면 어렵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본의 아니게 띄어져 있네요. 제일 일렉트릭이라고 어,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종목은 다 그럴 거예요. 상승했다가 이십, 육십 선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최근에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안 좋을 겁니다. 어, 일단 요거를 한번 어, 지수 대비 강한 업종을 찾는 방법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아 이거 내려야겠네요. 자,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키움 종합 차트라고 육백 번 있습니다. 공육공공에서 어, 요거를 누르시면 요 화살표 있죠? 역삼각형 화살표 누르면 주식, 업종, 선물, 해외 뭐 이렇게 있는데 주식 차트냐 업종 차트냐 뭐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일단 주식은 개별 종목을 얘, 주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업종은 업종 얘기하는 건데 업종 안에 뭐 어떤 게 있냐면 업, 자, 업종 눌렀, 눌렀죠. 지금 업종 눌렀습니다. 누르면 이 돋보기 모양 눌러볼게요. 돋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코스피냐, 코스닥이냐, 코스피 이백이냐, 뭐 케이알엑스냐, 코스피 백이냐 뭐 이렇게 해서 쭉 나와요. 자, 일단 코스피, 코스피 기준으로 오늘 한번 설명해 볼게요. 코스피. 자, 코스피 간다.
자, 이제 코스피 차트가 나왔죠? 그죠? 코스피 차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나왔는데, 음, 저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거래량을 지울게요. 왜냐하면 차트를 비교할 거니까요. 예, 지수하고 업종 차트 비교할 겁니다. 그리고 자, 여기 지금 좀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돼 있어요. 필요한 경우에 삼으로 바꾸기도 하는데 오일은. 자, 여기서 일단은 지웁니다. 자, 이렇게 이십, 육십만 놔둘게요. 왜냐면 그리고 이십을 누르셔서 선을 좀 진하게 삼 정도로 바꾸고 육십을 육십 선도 진하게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뀌죠. 자, 이십일 선은 우리가 세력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리고 육십일 선은 어, 섹터의 뭐랄까 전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십일 선은 세력이 이제 들어있냐 나갔냐, 육십일 선은 섹터의 전망이 어떻냐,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자, 이렇게 바꿨죠? 자, 여기서 어, 요 전이 있는데 종목 전환 추가라고 지금 나오죠. 마우스를 갖다 대면, 그죠? 전. 요거를 이제 우리가 업종으로 바꿔야 되니까, 자, 업종으로 바꿔야 되니까 전을 한번 누르겠습니다. 누르면 추로 바뀌어요. 추. 추. 업종인 상태에서 추로 바뀌죠. 그죠? 자, 그럼 추로 바뀌어서 어떤 업종을 볼까요? 자, 이렇게 대형주, 코스피 있고 대형주 있죠. 뭐 이렇게 있죠. 일단 대형주를 한번 해볼까요? 자, 대형주를 누르면 짠, 대형주가 나오죠. 닫겠습니다. 지금 대형주가 나오는 겁니다. 대형주가. 음, 대형주가 나와요. 다만 여기 지금 설정과 여기 설정이 다르잖아요. 그죠? 여기 설정 한번 맞춰줘 볼게요. 자, 이렇게 더블 클릭 하시면 음, 이런 것들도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시면, 자, 여기 설정 맞추겠습니다. 오, 그 다음에 여기는 십, 그리고 이십, 육십, 백이십, 육십, 백이십, 백이십 이렇게 하고 라인 설정에서 지우고 지우고 밑에 거 지우고, 그리고 이십을 누른 다음에 선을 삼으로 바꾸고, 자, 육십을 누른 다음에 선을 삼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확인. 비슷하죠? 비슷한데 뭐 좀 다르죠? 예, 제가 설정이 그래서 그래요. 자, 요 선을 잘 보기 위해서 차트를 눌러줍니다. 캔들을 눌러주면 영역 채우기 제가 없앨게요. 네, 영역을 채, 없애서 선 위주로 보겠다는 겁니다. 선 위주로. 자, 짠! 비슷해졌나요? 똑같은 기간에서 이렇게 비슷해졌는데 대형주기 때문에 코스피는 대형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거의 똑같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랑 대형주 지수는 거의 똑같아요. 어, 완전히 똑같지는 않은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거의 똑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추가돼 있잖아요. 추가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딴 걸 또 누르면 밑에 한 줄 더 생겨요. 해볼까요? 여기서 뭐 예를 들어 화학했다. 또 생겨요. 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이제 일단 비교이기 때문에 추가 안 하고 다시 전환.
어, 전환해 보겠습니다. 전환을 누릅니다. 전환 누르고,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한번 음, 잠깐만요. 닫기 하고 여기서 눌러볼게요. 자, 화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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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못됐죠. 위에 거 잘못됐어요. 지금 제가, 제가 이거 제가 코스피로 다시 바꿔요. 코스피로 바꾸고, 자, 여기, 여기 대형주를 누른 다음에 음, 화학으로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화학, 화학. 네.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되죠. 옆으로, 아, 차트 옆으로 가는군요. 자, 화학, 화학 하면 이렇게 누르면 지금 이렇게 되죠. 음, 그러니까 음, 자, 코스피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육십 선, 육십 선이 위협받고 있잖아요. 그죠? 화학은 음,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갈 때도 화학은 좋지 않았다. 녹색선 보시면 돼요. 녹색선, 화학은 좋지 않았다. 코스피가 지금 이렇게 올라갈 때도 얘는 좀 좋지 않았다. 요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심플하죠? 네, 어렵지 않죠? 자, 지금 화학이 눌러진 상태예요. 그죠? 그럼 화학은 말고 다른 거 한번 보자. 우리가 그러면 소형, 중형주 볼까요? 중형주. 아, 중형주는 이렇구나. 아, 코스피보단 조금 약하구나. 그죠? 코스피보다는 조금 약하다. 떨어질 때도 이십 선 아래로 많이 떨어지고. 아, 이렇구나. 자, 밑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자, 저 뭐죠? 방향키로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있죠. 자, 소형주 비슷하죠? 자, 음식료, 담배, 음식료, 담배. 음식료, 담배는 코스피보다 상승할 때 많이 상승하고, 어, 지금 어쨌든 옆으로 좀 많이 기고 있네요. 그죠? 예, 이렇게. 긴가? 이 정도 볼까요? 예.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섬유 의류. 섬유 의류는 좀 약하다. 그죠? 코스피 대비해서 약해요. 종이 목재 약하고, 화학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하고, 육십 선 보시면 돼요, 주로. 자, 그리고 제약. 제약은 좀 세죠? 코스피 올라갈 때보다 조금, 어, 좀 세다. 예, 최근도, 최근에 근데 이제 좀 며칠 상간에 많이 떨어졌다. 이십 선이 데드 크로스 났다. 그러니까 세긴 센데 최근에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 비금속, 금속, 그리고 기계장비. 기계장비 센데 최근에 안 좋다. 요거는 좀 더 약하죠. 예, 전기전자. 예, 전기전자는 음, 일단 그렇고, 그 다음에 의료정밀기기도 좀 별로 그렇게 좋진 않다. 요거 좋네요. 운송장비 부품 괜찮죠? 그죠? 운송장비 부품 괜찮아요. 자, 유통. 예, 유통 뭐 그냥 그렇다. 요거 전기가스 뭐, 뭐 육십 선까지 아직 위협은 받고 있지 않으니까 뭐 상대적으로는 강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자, 건설. 건설은 코스피가 이렇게 오를 때도 뭐 오르지 못했다. 최근에도 뭐 올라준 척 하다가 뭐 여기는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운송창고. 예.
어, 통신, 통신 괜찮네요. 그죠? 통신이 괜찮다. 계속 우상향이네. 통신이. 아까 운송 창고, 운송 창고가 아니고 뭐였죠? 아까? 운송장비 부품이었나요? 예, 운송장비 부품 괜찮고, 통신 괜찮다. 그죠? 그리고 자, 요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금융, 금융 괜찮죠? 최근에는 뭐 코스피 떨어지니까 최근에 좀 이렇게 횡보하다가 좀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그죠? 자, 증권, 증권도 괜찮았다. 예, 최근도 아직까지는 좀 낫다. 보험, 보험은 코스피 대비 상회했는데 지금 최근에는 좀 고개를 떨구는 모습이다. 자, 일반 서비스, 일반 서비스 코스피보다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조 비슷하죠? 예, 그리고 뭐 부동산, 아이티, 오락문화, 그다음에 변동성 지수, 지수공, 코스피 고배당 오십, 그리고 코스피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게 답니다. 자, 코스피는 이렇게 보시면 된다. 예, 재밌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 자, 이렇게 했는데, 음, 좋다. 그럼 지수가 지금 코스피 대비해서 어떤 지수가 어떻게 조금 양호하구나 라는 게 육십 선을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죠? 예. 자, 그렇고, 잠깐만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저 지수 대비해서 강한 섹터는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강한 섹터, 다른 말로 하면 주도 섹터 내에서 주도주를 한번 찾아보자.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 지우고, 자, 현재, 자, 아까, 아, 요거 한번 선택해 놓고 하자. 선택해 놓고 하죠. 잠깐만. 어, 뭐였냐면, 운송장비 부품 볼까요? 네, 자, 코스피보다 좀 세잖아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음, 요 종목, 이, 요거 내에, 요거 지워도 됩니다. 예, 지워도 되는데, 일단 이거 놔두고, 저 운송장비에서 종목으로 그 안에서 한번 볼게요. 자, 종목으로. 그러면 추가를 해야겠죠? 예. 추가. 추가로 바꿨고, 업종 말고 주식으로 바꿔야겠죠? 개별 주식 볼 거니까요. 주식 저 바꿨어요. 자, 이제 뭘 볼 거냐면, 자, 요거, 요겁니다. 업종 시세에서 공이일팔. 공이일팔을 아까 띄워놨었죠? 공이일팔을 띄워놓으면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코스피를 지금 보고 있으니까 코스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까 쭉 나왔었고, 어, 제가 뭐 봤죠? 운송장비 부품이잖아요. 그죠? 운송장비 부품. 그렇다면 여기서 운송장비 부품, 자, 이렇게 하면 종목이 이렇게나 많이 나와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를 어떤 거 하나씩 다 눌러서 이제 화살표, 이게 뭐죠? 키보드로 내림 해가지고 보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음, 가격이 높은 게 아무래도 뭐 시총이나 이런 게 크겠죠? 예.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아, 하나 에어로가 있었네. 자, 그러면 이걸 누르면 짠! 아, 요거 이상한 거 제가 맨날 적어 놓은 게 있네요. 요렇게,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가, 세 가지가 나오죠. 지우고 싶으면 코스피 말고 운송장비를 위로 넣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돼요. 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두 개를 비, 비교하면 됩니다. 아, 요거 좀 거슬린다, 그죠? 그럼 다시 한번 바꿔보죠. 자, 자, 추, 추가 말고 전환이고, 지울게요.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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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송장비 부품 업종에서, 자, 운송장비 부품 봅시다. 운송장비 부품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자, 운송장비 부품 했어. 그 다음에 어, 전환이 아닌 추가를 해야죠. 추가를 하고 업종이 아닌 주식으로 하면서 하나 에어로를 넣는 거죠. 이렇게 하죠. 그죠? 그리고 요 세팅은 또 다르니까 이걸 다시 한번 바꿔줘야 됩니다. 자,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느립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우고 지우고 두 개 남기고 지우고 이십을 클릭한 다음 삼으로 바꾸고 육십을 클릭한 다음 삼으로 바꾸고, 자, 오로 바꿔도 관계없습니다. 자, 보시기 편하신 대로 하시고, 자, 캔들을 누른 다음에 캔들을 채우기를 없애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할게요. 자, 자, 이렇게 보면 두 개가 좀 확실히 보이죠. 그죠? 자, 육십 선을 보신다면, 자, 업종에서는 이렇게 육십 선 조금 내려왔어요. 내려오게 되면 육십 선이 내려왔다는 얘기는 이십 선이 당연히 먼저 꼬꾸라졌다는 얘기겠죠. 예. 꼬꾸라지면서 이렇게 저항받고 돌파, 다시 이렇게 하락, 지지, 저항, 돌파, 이렇게 요렇게 기간을 거쳤지만 이 종목은 실질적으로 쭉 올랐다는 거죠. 요때 한번 지수가 크게 떨어질 때 요때 한번 빼고는 계속 어쨌든 가격을 크게 훼손하지 않고 계속 올라줬다. 그죠? 육십 선 보시면 되시겠죠? 이제 무슨 말씀 하는지 이제 알겠죠, 여러분들? 얘는 내리고 있는데 요, 요 기준으로 봤을 때 육십 선이 내려갔잖아요, 빨간 선보다. 근데 얘는 올라가 있단 말이죠. 그죠? 예, 여기, 여기 대비했을 때. 그죠? 자, 그러면 한화 에어로는 그 당시에 강한 종목이었어. 코스피 대비 업종 자체가 좋았는데 업종 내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되게 좋았다 이거죠. 그게 주도주였던 거예요. 그거를 몰랐던 거지 우리는. 사실 알고 있었지만 걔가 뭐 더 오르겠어? 뭐 너무 많이 올랐는데 뭐 이렇게 생각했을라나 그때? 예. 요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추가가 아니고 전환으로 바꿔서, 자, 그 다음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현대중공업. 아, 현대중공업도 되게 좋았구나. 지수 업종 대비해서 더 좋았구나. 최근에 좀 파그러졌네. 예, 최근에 조금 안 좋다, 그죠? 업종 대비해서 최근에 좀 약한 모습이에요. 데드 크로스 났잖아요, 그죠? 아까 한화 에어로, 이제 지금 제가 키보드로 위아래로 하고 있는 거다. 한화 에어로는 아직 육십 선, 이십 선은 깼지만 육십 선은 도전받지 않았는데, 현대중공업은 어, 지금 데드 크로스 났다. 어, 이게 돌리지 못하면 좀 안 좋겠다. 아, 이제 개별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평균선의 움직임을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지금은 여러분 며칠 상간에 되게 지수가 안 좋고 종목들이 많이 내렸잖아요. 특수한 경우입니다. 예, 그 전까지의 차트와 이 육십 선의 움직임 그리고 이십 선의 움직임을 같이 보시고 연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하나, 현대모비스는 이렇게 지수는 업종은 이렇게 양호할 때 얘는 좀 내려갔구나. 예, 이렇게 아, 얘는 업종 내에서 지금은 약해. 자, 요때부터는 아, 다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면서 돌리기 시작했죠. 그때는 아, 지금 강해. 얘는 강하니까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가죠. 예, 이렇게. 자, 그리고 현대차. 현대차는 좀 안 좋았죠. 예, 업종 대비해서 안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화살표 내리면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 대신에 밑에 것은 과거는 중요하지 않고 그 안에서 어, 지수 대비해서, 그러니까 지수가 아니죠. 그래서 업종 대비해서 어느 정도 강한지, 그리고 현재 이 종목 차트가 어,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움직일지를 예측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측 예상 가능하잖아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올라갈 때 당연히 올라가겠죠. 이렇게 도전을 받아도 눌림이 되는 거지, 여기는 사실은. 그래서 올라가잖아요. 그죠? 뭐 기왕이면 다른 업종 이렇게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좋잖아요. 왜냐하면 이것은 지지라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여기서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지지가 일어난 거거든요. 그죠? 여기서 샀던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거래량 띄워보면 뻔할 거예요. 여기랑 여기 거래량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받쳐주는 거죠. 예, 받쳐주고 그래도 올라가는 거죠. 다른 업종이었으면 이렇게 녹색이 이렇게 그랬을 겁니다. 이해하시나요? 예, 이거 이동평균선의 이동 원리인데 요거는 제가 다음번에, 다음에 좋은 기회가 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했을 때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좀 부드럽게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가, 이렇게 됐을 때는 이런 확률이 높다. 저렇게 됐을 때는 저렇게 할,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되길 희망해 본다. 딱 그거죠. 네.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비교해 봅니다. 음, 현대로템 괜찮네 하면서 지금도 이십 선에 다 있잖아요. 업종은 이미 깨졌는데 현대로템은 살아있어. 현대로템 괜찮아요. 수급도 실제로 분석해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어, 현대미포. 아, 미포야. 미포는 넌 좋았었는데 요때부터 안 좋았구나. 다른 종목들보다 요때부터 이십 선이 꼬꾸라지면서 이 선으로 비교해도 됩니다. 그래서 아, 미포야 넌 좀 어렵겠구나. 약간 뭐 이런 생각. 예, 기아, 아, 너도 아직 안 되구나. 요런 식으로 여러분 요렇게 하나, 현대위아, 어, 현대위아는 안 좋고 한화오션, 아, 한화오션은 지수하고 비슷한 상황이구나. 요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죠? 그럼 업종 내에서도 업종 대비 강한 종목을 찾으면 되겠죠? 이것도 괜찮네요. 삼성중공업. 네, 저 이거 옛날에 거래하다 보니까 이거 적혀 있는데 어, 수급도 괜찮았었고요. 아무튼 그렇다. 지금 운송장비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뭐 조선 쪽으로 해서 워낙 좋다 보니까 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음, 다른 거 한번 보죠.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되니까요. 자, 운송장비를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아까 어, 통신이죠, 통신. 자, 여기선 종목 추천은 아닌데 괜찮은 거 하나 제가 어, 한번 찾아볼게요. 자, 통신이요. 그리고 다시 지금 전환돼 있죠. 자, 전환인데 요걸 누른 다음에 자, 통신을 봅시다. 아이고, 죄송해요. 이거 화면이 갑자기 막 이러면 안 돼. 자, 업종 시세 공이일팔 화면에서 통신, 통신, 통신 여기 있죠? 통신. 통신 많지가 않네. 많지가 않죠? 예, 통신 많지가 않은데 이 종목들 클릭해서 한 번씩 볼게요. 인스코비. 아, 인스코비는 사실 나 통신인지 왜 통신인지 모르겠어요. 인스코비가 음, 저기 뭐 바이오 회사 아니었나요? 예, 봉침 뭐 개발하고 뭐 의학 뭐 이런 거 아니었나? 예. 뭐 통신 하는 게 있는 모양이죠. 예. 이 업종 대비 이게 좋, 이게 좋은데, 지수 대비 좋은데, 업종이 좋은데 인스코비는 얘만 못하다. 예, 보시면 되고, 많지 않네요. 예. 에스케이텔레콤, 네, 에스케이텔레콤. 아, 에스케이텔레콤 비슷했는데 최근에는 좀 안 좋구나. 육십 선이 꺾이기 시작했고 꼬라박으면서 헤딩하면서 이제 저항이 되는구나. 이 부분들이 저항이 되고 있구나. 내려갈 확률이 좀 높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예, 어쨌든 다 같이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은데. 유플러스, 유플러스 들쭉날쭉한다. 최근에 업종 대비 강하진 않다. 현대퓨처넷, 발음이 안 좋네요. 현대퓨처넷. 네, 뭐 이거 좀, 좀 변동폭이 크다. 근데 이게 사실 이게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예. 여기 요거보다 변동폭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그렇지 실제로 이렇게 막, 막 등락폭이 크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여기 지금 이때는 컸겠지. 예, 이때는 종가 십오 퍼센트네. 예, 근데 뭐 그렇게 막 크진 않고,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갔어야 되는데 육십 선이 꺾이니까, 육십 선이 꺾이면 안 좋아요. 예, 꺾이고 여기서 만약에 이십 선이 내려갔다면 얘는 여기서 죽었겠죠. 근데 여기서 올려주면서 육십 선을 연명해줬고 다시 그때 여기서 갔어야 돼. 근데 여기 떨어지니까 당연히 맞고 떨어지는 형상으로 되면서 저항선, 저항선이 되는 거죠. 이십 선 이제 세력, 세력이 없는 거예요. 이탈됐다고 봐야겠죠. 예, 그리고 대망의 케이티. 케이티가 괜찮죠. 예, 케이티가 괜찮습니다. 케이티가 거의 그리고 있다. 케이티가 지금 이 업종을 그리고 있다. 이십 선에 아직 도전도 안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자, 케이티 아주 강합니다. 이십 선이 육십 선을 훼손하지 않고 이렇게 눌림을 줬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고, 지금도 이십 선 도전을 안 받고 있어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수급 같은 것들 분석해보고 하면 케이티가, 어, 케이티가 괜찮아요. 작년 팔월부터 제가 봤었는데, 음, 아, 수급이 뭐 이렇게 막 드, 눈에 드러날 정도로 좋진 않은데, 어, 수급이 잡긴 힘든데 그 전부터 매집이 있었나 봐요. 예, 보시면, 자, 보세요. 사월부터잖아요. 그죠? 이거를 좀 조금 찍어서 볼게요. 자, 자, 팔월달. 자, 이십, 오늘 이십칠일이니까 이렇게 볼게요. 어, 여러분 어떻게 보시냐면 이럴 때 요거 보시면 돼요. 요거 보시면 되고, 여기서 제일 많이 매수한 놈이 순매수가 맥쿼리다. 아, 드마니도 이렇게 칠십칠만 주 있구나. 골드마니. 어, 그리고 외국계가 많구나. 외국계가 많아야 됩니다. 외국계가 많아야 돼요. 음. 외국계라고 외인은 아닙니다, 여러분. 기관도, 기관이고 뭐 이런 것들인데 보세요. 자, 자, 순매수 요건데 요 상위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한 달씩 넘어갑니다. 자, 한 달씩 넘겨볼게요. 매월 이십칠일 기준이에요. 어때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물론 이게 매도도 있지만 매도는 개인, 주로 이제 개인 쪽이고요. 매수는 외인들이 이렇게 많이 샀어요. 예. 거래가 많다는 거죠. 일단 거래가 많고 순매수가 많다는 건 전망을 좋게 보고 있다는 거죠. 예, 나중에 무슨 뉴스 같은 거 나올 겁니다. 예, 저 잘 몰라요. 그냥 저는 이제 기술적 분석하는 사람이니까, 예, 이 차트가 모든 것을 선반영하고 보여준다라고는 개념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어, 예, 괜찮은 것 같다, 케이티. 어. 근데 제가 이거 사고 그러진 않았어요. 선침해하지도 않았고. 괜찮네. 이 오늘 그 교육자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어, 케이티가 그래도 종목군 안에서 진짜 강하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여기 음식료 담배 있고, 음식료 담배 한번 보실까요? 아니, 굳이 뭐 보지 말까요? 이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 어, 영상을 이제, 이제 자, 제가 말씀드릴 건 다 말씀드렸어요. 그냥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같이 한번 보시는 거예요. 이제 자, 이제 영상을 이제 끄실 분들은 끄시면 되는데, 제가 이게 저도 잘 몰라요. 어느 순간 제가 막 중요한 얘기를 막 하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laughs> 가능하면 얘가 끝났네 라고 생각할 때도 끄지 마세요. 영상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제가 중요한 얘기를 뒤에도 막 하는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제가 의도한 건 아니고요. 자, 이 시점에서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어, 다른 데서 물론 이렇게 가르쳐 주는 데도 있고 책에도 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 뭐 그렇지만, 어, 영상으로 보면 조금 더 편하잖아요, 여러분들. 편하고, 어, 다른 데서 이제 사실 유료 강의로 말씀드리는 것들이라든지, 어, 이렇게 보는 것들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제가, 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정도의 말씀을 드리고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올리는 영상 게시물에 대해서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 한번 해볼게요. 예, 일단 업종이고 전환하면 안 되죠. 지금 아, 추가하면 안 되죠. 전환하고 여기서 자, 음식료 담배를 누르고, 그죠? 이거는 바꿔야 되잖아요. 케이티를 바꿔야 되잖아요. 케이티를 음, 음식료 담배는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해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삼양이 나오네. 역시 삼양이야. 요런 식인 거죠. 아, 왜 음식료 담배가 강했겠냐라고 본다라면, 아, 삼양 네가 있었구나. 농심도 있고 뭐 이런, 요런 개념? 네, 되는 거죠. 자, 자, 삼양식품. 그죠? 아, 음식료 담배가 지수 대비해서도 괜찮았는데 지금 이 안에서 주도, 주도주는 이런 거구나. 물론 지금 자 육십 선을 도전받고 있지만 여기 뭐 아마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조정보다도 크게 뭐 크게 뭐 훼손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기대 한번 해봅니다. 농심.
아, 농심 너는 업종하고 비슷하게 가고 있구나. 조흥 안 좋네. 자, 대한제분 안 좋네. 롯데칠성 안 좋네. 빙그레, 아, 너도 괜찮구나. 예, 업종도 좋은데 업종보다 네가 더 좋구나. 예, 이렇게 여러분들 남양유업 너도 괜찮네. 괜찮죠, 여러분? 자, 이렇게 지지 저항이 지지가 되죠. 이렇게 그죠? 예, 여기서도 물론 이게 표시할 수 있겠죠. 자, 이거 매물대 차트 보면 뻔합니다. 자, 저항이 지지가 됐구나. 너는 여기가 단단한 지지선이구나. 예, 매, 매, 남양유업도 뭔가 있을 수가 있겠다. 남양유업 우도 마찬가지. 괜찮네. 최근에 사람들은 주목하고 있지 않지만 넌 괜찮구나. 예, 이렇게 보면 됩니다. 금융도 여러분들 보시면 괜찮아요. 근데 어, 최근에 금융도 약간 꼬꾸라진 게 있고, 뭐 보험회사도 최근에 좀 꼬꾸라지고 뭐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업종의 어, 지금 현재 상태와 종목의 상태를 이렇게 비교 분석해 보실 수 있다. 세 개를 같이 띄우면 세 개 다 같이 보실 수 있다. 지수, 업종, 종목 이렇게 보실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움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노하우, 어, 기법들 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오후 여덟 시 사십사 분 토요일 저녁입니다. 편안한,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 다 잘 이루어지시고, 월요일 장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어젯밤에 이제 나스닥이 좀 안 좋았잖아요. 나스닥, 뭐, 뭐 에스앤피 뭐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렇다 하더라도 자, 잘 방어하시고, 지금 일단 지금은 조금은 비중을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면서 어, 조금 이미 물렸을 수도 있지만, 음, 조금 저는 좀 비중을 좀 축소하고 조금 더 내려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할까 싶긴 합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공부를 많이 하시고, 어, 너무 매끄만 내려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시 본절이 온다. <laughs> 본절 찾으려고 하는 건 아니죠. 예. 어, 저도 물론 수익 중입니다. 예, 본절, <laughs> 본절 아니고요. 그러니까 물리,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절이 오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셔라. 어, 정말 괜찮은 종목 가지고 있다라면 이럴 때 버텨야 됩니다. 예. 아, 같이 성공 투자하시죠. 양봉 김선생티비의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